JYP 엔터테인먼트의 기대주 스트레이 키즈가 올해 신인상을 받고 21세기 새 역사를 쓰는 그룹이 되겠다는 당찬 희망을 밝혔다. 8일 정오 프리 데뷔 앨범 믹스테이프 발매를 기념해 이날 밤 10시 네이버 V 라이브에서 기차 여행을 콘셉트로 한 라이브 방송 스트레이 키즈 X Happiness Train 스트레이 키즈의 행복행을 진행하면서 스트레이 키즈는 이 같은 다짐을 전했다. 이날 방송서 서창빈은 올해 열심히 달릴 거고 신인상을 정말 받고 싶다 면서 다른 멤버들에게 다 함께 스트레이 키즈 신인상을 외치자 고 독려했다. 리더 방찬은 스트레이 키즈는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이 많다 면서 21세기의 새 역사를 쓰는 그룹이 되겠다. 올해 신인상도 받고 싶다 는 희망도 덧붙였다. 스트레이 키즈는 프리 데뷔 앨범을 내놓고 처음으로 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이었던 것만큼 다양한 모습으로 매력을 발산했다. 타이틀곡 엘리베이터에 대해서는 연습생 시절 데뷔를 향한 마음을 담은 노래다. 스트레이 키즈의 명곡이자 탄생을 알리는 노래 GRRR 총량의 법칙에 대해서는 반항적인 느낌과 감성의 에너지가 가득한 곡이라고 알렸다. 한편 스트레이 키즈가 프리 데뷔 앨범을 발표하자 JYP 수장 박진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했어. 이제부터가 시작이니 진실하게 성실하게 겸손하게 9명이서 서로 아껴주며 또 서로 바로 잡아주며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어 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믹스테이프는 스트레이 키즈가 2018년 가요계의 본격 데뷔에 앞서 선보이는 전초전 같은 앨범이다. 자작곡 능력을 보유한 스트레이 키즈의 음악적 실력과 향후 이들이 추구할 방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음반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